비전 2027을 위한 60개월 노정의 시작, 구체적 전략을 세우는 제1단계를 열어가는 시점에서 제1회 전략회의를 시작으로 해서 여러 차례에 걸쳐 교회, 예배, 식구관리 등 키워드를 두고 천일국 예배문화 정착 및 안착을 위해 신한국 특별대륙 공직자들이 사례 연구 및 제언을 통해 지혜를 모으고 심층적으로 논의했습니다. 이런 기반 위에 비전 2027 및 천원궁 천일성전 승리봉헌 제5회 신한국 전략총회가 전국 목회자 부부, 지구본부 및 교구본부 공직자 등 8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HJ 천주천보 수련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전략총회 개회식에서는 8기 천일국 특사 임관 발령식과 신임 공직자 출발식이 있었습니다. 3년간의 천주평화사관학교 교육을 마친 천일국 청년특사 8기 13명의 청년특사들에게 참 부모님을 대신해 윤영호 세계본부장이 사령장과 안수반지를 수여했습니다. 천일국 청년특사는 3년간의 배움을 토대로 각 대륙에 파송되어 참 부모님의 사랑을 나눠주고 실천하는 모범적인 공직의 길을 걸어갈 것을 결의했습니다. 신임 공직자 출발식은 천주평화사관학교 파견 발령, 천일국 지도자 아카데미 2기 수료 발령, 기타 목회 및 행정공직자 등 총 41명이 그 주인공이었습니다. 신임 공직자들은 올해 3월부터 각각의 임지에서 천일국의 일꾼으로서 그 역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선배 공직자를 대표해 조만웅 원로회 공동회장은 격려사를 전하며 공직을 출발하는 이들의 장도를 축복했습니다. 이어 윤영호 세계본부장은 예배 컨설팅에 대한 내용을 중점적으로 환영사를 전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4대 혁신 중에 가장 중심이 뭐냐? 예배라고 보는 거죠. 외부의 활동을 중심한 환경 창조보다는 교회 자체의 문화가 천일국 안착 시대에 맞는 문화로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이 예배는 누가 중심이 되느냐? 모두가 참여자이고 목회자가 중심이 돼야죠. 우리 가정연합의 독특한 예배 문화, 안식일 문화, 모든 종교가 들어올 수 있는 예배. 2027은 정말로 대륙 단위 환경 창조와 함께 실질적 교회 성장이 이루어져야 한다. 결국 교회가 증가해야 되고 교회가 증가하기 위해서는 교회장, 목회자가 증가해야 한다.
목회자가 결국 뭘 하냐? 예배. 교회 문화의 꽃은 예배입니다. 예배는 종합예술입니다. 말씀과 원리는 변하지 않지만 그것을 표현하고 구현하고 전달하는 방식은 트렌디하게 바뀌어야 됩니다. 저는 예배 문화가 본질을 지키지만 그 본질을 중심으로 변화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우리의 목표가 42.19와 같은 2027이 정해졌다면 우리의 체질을 개선해야 되고 전략을 변화해야 되고 우리의 상황을 정확히 분석해서 그 방향에 맞게 전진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상황이 위기가 아니라 기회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출발은 한국에서 모델이 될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노엘 존스 주교는 특별 보고를 통해 설교와 설교자에 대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태도에 대해 언급하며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핵심 주제를 가지고 말씀해야 하며 이를 위해 심사숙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제5회 신한국 전략회의는 심방과 상담을 핵심 키워드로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인 심방을 주제로 놓고 6명의 발표자가 나와 천일국 시대의 심방, 청년 심방과 지속적 케어를 위한 방안 제언, 식구 심방활동 사례 및 제언, 한필 국제가정 심방 및 지역사회 공공기관 연계활동, 효정 문화에 기반한 식구 심방, 식구 신앙 양육을 위한 심방 등 여러 사안에 대해 다루었고 전략회의로 이어지며 구체적인 방법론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상담에 대해서도 6명의 발표자가 단에 올라 가정연합의 상담과 실제, 상담을 통한 성화 청년대학생 양육 및 신앙지도 활동, 원리적인 상담법을 통한 효율성 제고, 부부 갈등의 이론 고찰과 상담 사례, 미래세대 목회 상담 진행에 대한 제언, 천심 천보 상담론 개발에 대해 발표하고 전략회의를 통해 여러 상담법을 어떻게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진지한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천심 천보 수행의 일환으로 제2회 강연 훈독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강연 훈독대회는 준비한 원고를 암송해서 발표하는 암송 훈독대회 형태로 진행됐습니다. 5개 지구와 천원특별지구를 대표한 6명의 발표자들은 심정의 공명을 울릴 수 있게 강연 암송 훈독을 선보였습니다.
무고한 핍박이 와도 그 누구를 원망하지 않았고 오로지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시련을 극복하면 생각하지도 못한 많은 축복이 내렸습니다. 그랬기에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은 반세기 만에 세계 194개 국가에 선교지를 건설했고 국제평화의 기반을 닦았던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돌보듯 형제가 형제를 아끼듯이 북한 동포의 아픔을 진정한 내 아픔으로 같이 나누면서 변할 수 없는 하늘 부모님의 참사랑 속에서 함께 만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열심을 다한 4명의 발표자는 효성상을, 특히 심정의 공명을 주어 많은 감동을 준 이지구 오순석 경기북부 대교구 미금교회장과 천원특별지구 유은경 가정부장은 효정상을 수상했습니다. 신한국 전략총회는 비전 2027 교회 성장과 구체적 세부 전략 수립을 위해 교회 성장의 로드맵을 만들어가기 위해 지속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몸 마음이 하나 돼가지고 한 녀석이 전부 다 자기 몸 마음이 하나 된 참 아내가 됐는데 아내를 지배하던 그것은 누가 망하느냐 하면은 몸 마음이 하나 된 남편이 길만을 추방받는 거예요. 자기 암만 좋다고 해도 에편내 그렇게 전부 다 못 살게 했으면 양심의 고통을 받고 그 고통이 계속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국회에서 뭐냐면 추론이 이놈의 자식 상대적 이런 권에서 하나 안 되는 것을 추방하는 거예요. 이게 전부 다 통일됐죠? 어? 주체 대상은 전부 다 화가 순환하는 거예요. 어느 게 전부 다 플러스 플러스가 아니야. 하나는 주고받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얘기는 뭐 상상시인데 다 아는 얘기인데 일단 이것이 섭리사적 회거리만큼 말이요. 이걸 정리해 주려고 이런 얘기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체 대상은 반드시 대응적 대응적 상대를 찾아나가는 것이다. 그때 몸 마음이 하나 된 사람은 남자는 여자가 필요해요. 여자는 남자가 필요하고, 남자 여자 가정이 하나 돼가지고 그 가정이 커나야 되기 때문에 사회와 나라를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 가정은 나라를 위해서 희생해야 되고, 그 나라는 세계를 위해서 해야 되고, 세계는 우주를 위해서 희생해야 되고, 우주는 하나님을 위해서 희생해야 된다. 희생이 뭐냐면 투입하는 거야. 희생은 뭐냐면 투입하는 거야. 투입하고 잊어버리는 거야. 알겠죠? 그렇게 이 우주는 그런 원칙에서 공존하고, 이 진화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아메바에서부터 저거 하나 돼가지고 또 큰 거 붙어나가지. 자꾸 커나가는 거예요. 이런 모든 것이 이 존재 세계의 발전 원칙도 되는 생존 기원도 되는 것을 아래 재창조 과정을 거쳐나간다. 그런 재창조 거쳐나간다는 하나님의 본질적인 원자재가 아니고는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죄 지었으면은 원자재가 못 되니 원자재 형체로 들어가니 이것을 청산하고 탕감해 가져가지고 원자재 소질을 갖다 소질에 맞지 않는 걸 갖다 붙인 것이 악마니, 악마와 더불어 소질에 맞지 않는 것을 제거시킴으로 말미암아 본원적 원자재가 되므로 창조 세계의 순리적인 입장에서 순응일체할 수 있는 일체가 되어서 화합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런 결론 나와요. 그래, 여러분들 몸 마음 중생을 볼 때 마음은 원자재가 된 것 같은데 몸뚱이는 원자재가 되세요? <laughs> 기성교회 한만 가지고 찬송 하나 듣고 우습지. 찬송 하나 듣고 성경 들고 가져가지고 한 시간 리배고 아 이거 천당 간다고 천당. 그 천당이 똥당도 못 가. 똥당도. 우주가 쳐버려. 천리 원칙이 있는데. 그래서 선생님 일생동안 핍박을 받을 때는 어떻게 살아? 벌써 이런 문제가 딱 하나님 앞에 딱 가서 상대도 딱 기대고 있는 거야. 자기 없는 거야. 불평을 안 해. 영으로 돌아가. 원자재 기준으로 돌아가. 100% 일치돼. 그 천운이 쫓아나가서 보아갔어. 틀림없지? 이러한 환경을 중심 삼아가지고. 그래서 생활에 절대 필요한 거야. 일생이 성공하느냐 못하느냐, 국가 세계가 망하네. 공산당과 공산당도 보라고. 어? 자기가 어떤 입장인지 모르고 전부 다 이 노동자 농민이 노동자 농민은 전부 다 이 발꿈치 이건데 역사는 그래 머리 태우고 말이야. 이게 옛날에 문관들이 세계를 지배했다고 글 잘하는 사람이. 그 다음에 저 중세를 넘어서가 이 인본주의 사상이 발발하면서 뭐냐면 힘의 세계야. 니체의 힘이 우주를 지배한다는 거야. 힘을 가져가지고 독재시대 오는 거야. 힘만 가지면 만국통일. 강제로 하는데 상대가 생각나해? 때려잡았는데 상대가 버리지. 암만 주체로도 상대가 생각나나? 까꾸로 시대 까꾸로. 오라먹거나 우주가 쳐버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악마의 세계는 컸다가 작아지는 원칙이고 하나의 세계는 작았다가. 그래서 문총재 지극히 세상에 제일 작아졌지? 제일 나쁜 놈이야. 제일 나쁜 놈. 자기들이 제일 높은 놈. 뒤집어지는 거야. 그게 인생살이 그렇기 때문에 극적이야. 예술적이다라는 생각이야. 이야, 이거 참 공식적인 과정이 이렇게 들이맞는구만. 이제 세계에서 문총재가 이제는 인간 가운데서 최고의 플러스 살아서니 상대적 인간 나타나라! 명령하라는 거 아니야. 오가서 먹고 말고서 말고. 필요한 것이 산소, 좋은 산소를 공급하면 됩니다. 알겠어요? 플러스는 좋은 내용. 전부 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사랑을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거든. 그럼 주체적 사랑을 보급해라. 생명의 용 동기가 될 수 있는 걸 보급해라. 그렇기 때문에 좋아. 널 선생님 나 싫어서 따라다니나 사박 같은 머리를 다 모여서 좋아. 어제 보고도 좋고 오늘 보고도 좋아. 또 보고 나고 또 날 때도 또 보고 싶다. 그거 왜 누가 그런 줄 알아? 자꾸 천원이 밀어줘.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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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통일교인들은 통일교 믿지 않은 사람은 연구해도 몰라. 저 똑개비 새끼들도 아니고 세상에 지를 수 있어. 그저 죽을 어제 욕을 하고 고생시키려고 문총재 어제 여기서 사박아서 얘기하고 뭐 잘 먹고 살려는 한마디 안 했다고. <laughs> 내가 선생님 설교 한 200번 내도 읽어보라고. 잘 먹고 잘 살고 저 취해 가져가지고 놀아보라는 말 한마디 있나? 있어 없어? 고생해라 고생해라 그러지. 에? 그래 순수해. 자꾸 걸려야 된다고. 걸르고 걸르고 걸르게 되면 깨끗해지나 순정이 생겨나나 뭐 순정 반대 가정이 생겨나나. 순정이 생겨. 하도 금도 전부 다 이 세상은 그저 영광내서 내기고 내고 자꾸 걸려야지. 마찬가지. 걸려야 되는 거야. 걸려니 들이박는 거야. 10도 했다가 20도, 100도 했다가 2000도, 몇만 도까지 들어가죠. 그야 몇만 도 해서 거들어게 되면 그 다음엔 빛과 그 열이라는 영원히 이별해도 왕의 자리에 올라가는 거야.